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슬러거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1%의 선지자분들만이 계속해서 홈런을 칠 수 있습니다. 오늘 드리프트 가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썸네일에 적어드렸지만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모아가면 여러분들 뭐 한 2배 정도까지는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좀 가볍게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호재와 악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따 가격 분석 좀 해드릴 건데 추세 같은 경우에는 얘는 지금 무추세 상태입니다. 지금 뭐 alt 불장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은 이거 때문이죠. 비트코인 골드 쪽에서 스팀 달러 쪽에서 수급을 다 빨아가고 있어서 alt 불장이 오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얘네 뭐 빨리 상폐되든지 말든지 이게 좀 일단 확정적이어져야 되겠고요. 그리고 악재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트럼프가 가상화폐 대통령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비트코인 지지하지 않는다, 단연간의 약세장 진입을 예측한다라는 이야기가 어제 나왔어요. 그래서 내용을 좀 읽어보시면요, 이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지지 않는다, 선거 직전에 가상자산 투자자 표심을 얻기 위해서 잠시 언급했을 뿐이다라는 얘기를 좀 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찌라시인 상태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방이 좀 열려 있긴 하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 자체가 무추세 상태예요. 무추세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방향성 어떻게 잡는지 잘 보셔야 되겠고 이따 가격 분석해 드릴 거예요. 그런데 호재거리를 좀 생각해 보시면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거래 무기한으로 좀 가능하게 하는 생태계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 그냥 모아가도 괜찮다라고 좀 관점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그레이스케일 쪽에서 ETF를 신청을 했죠. 그런데 볼라틸리티 쉐어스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솔라나 선물 ETF를 신청함으로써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난 6월에 이더리움 ETF를 성공시킨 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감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이렇게까지 좀 보시면은 드리프트가 사실 하방으로보다는 상방으로의 가능성이 좀 상당히 많이 열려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알고 나면 이제 우리가 이 가격적인 분석 그리고 목표 가격까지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여러분들 좀 증거를 보여드려야 절 믿지 않겠어요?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 하이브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하이브 검색을 해보시면은 제가 이거 2배를 갈 거라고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곧 반등할 이유라고 하면서 9일 전에 182분이 봐주셨는데 요거 잠깐 보시면은 하이브 483원 하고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에서 말씀을 드린 게 뭐였냐면은 이거 2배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제가 485원에 말씀드려서 2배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얼마예요? 하이브 911원, 오늘 하루만 55.9% 달려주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영상 구독만 하시면 챙길 수 있는 부분이고, 텔레 정보방 입장하시면 더욱 빠르게 챙겨갈 수 있는 정보들입니다. 사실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관심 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방 정보방에서 보시면은 드리프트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시면요, 여러분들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11월 15일에도 매수 추천 한번 드렸고요. 12월 5일에도 매수 추천 드렸고요. 12월 24일에도 매수 추천이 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드리프트 그 날짜마다 보시면 상승, 상승, 상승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텔레 정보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 분석 진행할 건데, 근데 일단 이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반감기 때 코인판에 뛰어든 홀더분들은 참 대단하신 거예요. 공포를 이겨내고 수익을 내고 계신 거니까요. 그런데 대부분의 코린이 분들은 반감기 이후나 트럼프 당선 이후에 코인들이 막 올라가기 시작한 그 시점부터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혹은 한참 물려있다가 이제 본전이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사실 저도 편의점 알바, PC방 알바, 카페 알바에 물류 뛰고 배달 뛰면서 변변찮은 직업도 못 가져보고 손가락 쪽쪽 빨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수익률 135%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정말 조금만 용기를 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진짜 대박 코인, 안 잡으면 몇 달 뒤에 후회할 진짜 대박 코인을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하세요. 그러면 지금 일단 코인판 상황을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남들 다 수익 난 데서 그냥 돈 복사가 된 데서 또다시 벼락거지가 될까봐, 마지막 기회를 놓칠까봐 코인판에 뛰어들었더니 이제는 파월이 입방아를 쬐습니다. 언제는 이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니 이제는 트럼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에 대한 의지를 비축 불가라는 말로 종결을 시켜버립니다. 게다가 금리 관련한 발언으로 시장을 위축시켜버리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대체 이게 뭔 짓이냐. 하지만 여러분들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코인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찾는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러시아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미국이 루블화를 완전히 동결시켜버리면서 자산가치, 루블화 가치 자체가 완전히 떡락해버렸습니다. 이에 푸틴은 비트코인을 누구도 사용 금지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루블화 이외의 통화수단에 대한 방향성을 내비쳤죠. 게다가 11년 전 레드부시에 있을 때 처음으로 sell side에서 비트코인 관련 bullish한 리포트를 낸 인물인 길 루리아는 비트코인 10만 달러 기념으로 레포트를 제출했는데, 달러와 같은 법정 화폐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전 세계 통화 공급량이 100조 달러 수준인데 1, 2% 정도의 가능성을 반영하면 시총 2조 달러가 정당화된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코인은 여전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적어도 금시총의 절반까지는 봐야 할 테니까 아직 상승은 한참 더 지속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겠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용기 내셔서 코인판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고 졸업 준비하셔야죠. 135% 수익률 여러분들도 분명히 할 수 있는, 용기만 내면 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럼 뭘 사야 되느냐? 이게 진짜 대박인 코인인데 고래랑 기관들 지갑을 추적을 해보니까 밑에서 완전히 싸그리 매집하고 있는 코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AI 코인과 RWA 관련한 코인인데요. 이거 관련해서 한두 개씩 정도 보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밀어주고 비트, 이더, 리플, 솔라나 등등 ETF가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현물 바탕으로 하는 RWA 코인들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AI 코인들 올라가는 건 사실 뭐 자연의 섭리 같은 것들이고요. 이러한 고래, 기관, 지갑들을 추적해보니까 이들의 평균 단가에서 살짝 오른 수준인데 본격적으로 올리겠다 싶은 때가 오면 타점 공유가 나갈 겁니다. 010-5741-1740번호로 히든코인, 히든코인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대박날 코인 타점 공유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노동 수익이 없어지는 경제적 자유, 졸업이 가능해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우리가 이거 대박날 때까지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 텔레방에서 타점 공유 하루에 많게는 3개씩 나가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장중에 괜찮은 거 보인다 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뭐 아카시 네트워크, 드리프트 이런 식으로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얼마 지나지 않아 사실 하루 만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수익 그냥 간단하게 짤짤이로도 챙겨가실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많게는 하루에 3개, 적게는 1개, 아예 장이 안 좋아서 잡을 게 없으면 쉬어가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많게는 하루에 3개, 적을 때는 1개, 타점 나오는 게 없으면 쉬어가는 흐름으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정보방에서 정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한두 개씩 여러분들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 조건은 구독 버튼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 수가 너무 적어서 1000명, 2000명, 10,000명, 20,000명 갈 때까지 최대한 이벤트성으로 진행하려고 하니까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용기 내고 최대한 빨리 연락하셔서 가능한 저점 구간, 고래와 기관들이 평균 단가와 별반 차이가 없을 때 미리미리 잡아두시고 같이 졸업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남은 분석 진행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 15분봉 차트로 여러분들 트뷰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방향을 잡고 있는 게 여러분들 15분봉 차트에서 이렇게 상승, 하락 추세선을 두 개를 긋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되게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애매하죠. 근데 거래량이 최근에 좀 들어와 주면서 새로운 추세 구간을 만들기 위한 무추세 구간에 직면했기 때문에 일봉 차트상에서 호재거리는 열려있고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좀 버티면서 모아가는 관점으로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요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요거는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 라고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혼자 대응하는 게 힘들다. 010-5741-1740 번호로 드리프트 대응 요렇게 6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 좀 모아가는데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앞으로 타점 때마다 조금 더 강한 비중을 실어서 확신에 차서 여러분들 매집 가능하실 수 있게끔 텔레그램 정보방 초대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드리프트 대응이라고 6글자 010-5741-1740 번호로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됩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